네, 한화손해보험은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됨에 따라 비대면 영업활동을 지원하는 한손마케팅을 실시하며 소속 설계사를 통한 언택트 고객 서비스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손마케팅이란 고객이 필요한 보험 정보를 핸드폰을 통해 한 손에 쉽게 받아볼 수 있게 하자는 의미의 비대면 영업활동으로 모바일에 최적화된 콘텐츠 개발과 설계사 조직을 연계한 바이럴이 특징인데요. 한화손해보험은 한손마케팅의 일환으로 한손사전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모바일 집중도가 높은 3분 내외의 세로 화면 영상을 정기적으로 제작, 게시하고 있으며 고객 접점의 활용도를 높이고자 소속 설계사의 개인 카카오톡으로도 발송하고 있습니다. 콘텐츠는 자동차 및 질병, 배상 책임과 같은 생활 상식과 전문의 인터뷰로 구성된 의학 전문 상식 등 손해보험과 관련된 정보성 메시지로 구성되었는데요.
만큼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영상 접근이 어려운 고객을 위해 카드뉴스 형식의 한손 지식 콘텐츠도 제작 배포하며 한손 마케팅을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백내장은 시력이 저하되지만 이외에는 별다른 통증을 동반하지 않아서.
이 한손마케팅은 언택트 시대를 맞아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최적화된 콘텐츠인데요. 앞으로도 한화손해보험의 한손마케팅을 통해 고객들이 생활 속 유용한 정보들을 쉽게 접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